이 악마의 포옹 그 특유의 기분 나쁜 딜이 쏠쏠한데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냐 얘들아. 안녕. 넌 딱 대라. 크산테 아직 죽지 않았다. 아니 생각보다 딜 개센데? 자, 이번 영상은 PBE 서버에서 바뀐 크산테 한번 맛보기 해보려고 합니다. 20분 넘게 큐를 잡았는데 미드 걸려가지고 그냥 미드 야스오 상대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맛보기 느낌으로 할 거라서.
괜찮은 정도로는
이번에 자잘자잘하게 진짜 많이 바뀌었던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말씀하셨던 변경 사항은 이제 W를 중간에 못 끊어요. 무조건 풀 차징으로 써야 되고, 그거랑 그리고 궁극기 AP 개수 생긴 거 말씀 많이 하셨는데 사실 저는 궁극기 AP 개수 생긴 거는 의미가 있나 싶어요. 크산테로 AP를 갈 것도 아니라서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얼건이랑 다른 탱템들은 똑같이 가되 이코로 아코를 한번 섞어볼 생각이에요, 이 판에. 그리고 W 변경 사항 중에 중간에 못 끊는 대신에 이제 W charging 시간이 좀 빨라지긴 했거든요. 그래서 차징 시간 빨라진 걸로 납치하는데 지장이 안 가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사실 지장이 아예 안 갈 것 같진 않고, 그런데 그 지장이 얼만큼 가냐 그게 사실 관건이지 않을까. 이번 영상에서는 그걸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나 핑이 높아서 CS를 못 먹겠어. 아, 그래도 EQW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네요. 지장 없을 것 같긴 했는데 이거는. 그리고 이제 궁극기 썼을 때 Q스킬에도 슬로우가 묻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건 좀 체감될 상황일 것 같긴 한데 그것도 빨리 한번 얼만큼 좋아졌는지 한번 보고 싶네요. 싸워 싸워 형! 왜 쫄았지? 아니 교전을 좀 해서 체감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하고 싶은데, 아 방금도 그냥 W 했으면은 기절 맞는 건데 원래. 아 왜 이렇게 쫀데 저 형? 약간 비에고 잡지? 어허, 살짝 답답한걸? 핑 때문에 1차로 답답하고 바뀐 크산테 2차로 답답하고 우리 팀 정글 하는 거에 3차로 답답하다. 큰일 났네. 아 근데 W 못 끊는 거 교전 한 번 했는데 체감 너무 많이 되는데?
야스오야 집 안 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거 W stun 지속시간 늘어난 거 좀 체감되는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 원래 야스오 궁 쓸 수 있었거든요? 원래였으면? 근데 CC가 은근 오래가서 그래도 지속시간, 스턴 지속시간 늘어난 거는 생각보다 체감되네요. 얘도 W 돌면 한번 해보자. 아, 나! 핑 이슈. 잘못 데려갔어. 살려줘.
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
이번에 궁 돌면 맞다이 한번 까보고 싶은데. 이걸 들어와주네. 안녕! 뭐야? 이것도 변경사항 있었나? 방금 궁 쓰기 전에 일부러 Q 3stack 모으고 궁 Q 하려고 했는데 궁 쓰니까 Q가 1stack으로 다시 초기화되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오반데? 이거 변경사항이 이런 게 있었나? 아, 그냥 버그였으면 좋겠다. 이건 오반데 진짜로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게 있었나? 얼씨구? 이제 Q에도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못 도망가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Q에 슬로우 있는 건 좀 좋다. 궁 Q 썼을 때. 아, 안녕. 랩 쳐놔서 딜 박히는 거 봐. 근데 얼건 가면은 그래도 W full charging 맞출만 하다. 얼건이 좀 필수겠는데? Full charging W 맞추려면? W가 스턴 지속시간이 늘어나서 맞췄을 때는 더 좋아지긴 했어요. 근데 맞추기가 힘들 뿐. 그런데 얼건으로 그 점 보완하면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. 핑 높아서 Q풀 이런 거 안 되네. 아, 근데 원래 이런 상황에서 그냥 WQ 짧게 해서 그냥 잡으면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미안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어디 갔어? 잠깐만요. 훗! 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그래도 궁 썼을 때 Q에 슬로우 있는 거 나름 신선한 거 좋네요. 파이팅 되네. 악포가 떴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이제. 근데 사실 악포를 갈 거면 진짜 아, 모르겠네. 애매하다. 악포 가는 동안이 너무 약한데요 진짜? 악포 아이템이 사실 이게 쓸모가 없어서 악포를 올린 동안에 너무 안 좋다. 떴을 때 좀 다르려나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태블방이 더 나은 것 같은데.
자,
근데 악포가 나쁘진 않거든요 솔직히. 근데 가면은 몇 코어로 가야 될지가 좀 애매하네요. 2코어. 근데 아니야, 2코어로 갔을 때 원래 다른 템을 가도 원래 크산테가 딱 2코어 직전에 좀 약해서 그냥 좀 안전하게 하면서 하면 또 악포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악마의 포옹 그 특유의 기분 나쁜 딜이 쏠쏠한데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냐 얘들아. 안녕. 넌 딱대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크산테 아직 죽지 않았다. 나쁘지 않은데요? 잘 적응만 하면. 아, 핑만 조금만 더 낮았더라면 더 잘할 수 있는데. 근데 생각보다 딜 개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악포 딜 <laughs> 잘 커서 그런가 좀 나쁘지 않네요 생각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재밌다.
환생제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상대는 모데카이저가 좀 형님이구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 더블
살려줘. 니달리아! 나 궁까지만 좀만 버텨줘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에헤. 아, 이 판 그냥 맛보기만 하려 했는데 너무 야무지게 즐겼는데요, 저는. 만족.